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태양광 주간 이슈 십일월 셋째 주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가 도매 전력시장 가격 인의 조정이란 초유의 시책으로 한전의 적자 부담 경감을 도모한다고 합니다. 국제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전기 생산원가와 에스엠피는 크게 뛰었는데 정부가 요금 인상을 차일피일 미루면서 판매사업자 손실이 감당할 수 없이 불어났기 때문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당장 십이월 일일부터 백 킬로와트 이상 민간 재생에너지와 가스발전 사업자를 대상으로 긴급정산 상한가격 제도를 시행하기로 방침을 정한 뒤 전력시장 운영규칙부터 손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은 에너지 위기 해결에 도움이 안 되는 임시방편일 뿐만 아니라 멀쩡한 발전사들까지 부실화할 위험이 큰 하책 중의 하책이라며 밀어붙이는 정부도 중립기관이란 본분을 잊고 이를 거드는 전력거래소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십칠일 발전업계에 따르면 전력당국은 정부가 내달부터 시행 예정인 에스엠피 상한제의 적용 대상과 발동 조건 그리고 적용 단가 등 주요 고시 개정사항을 전력시장 운영규칙에 명시해야 한다며 이달 십사일 돌연 긴급정산 상한가격 도입 규칙 개정안을 긴급 공지했습니다. 킬로와트시당 이백삼십 원 내외인 최근 삼 개월을 기준으로 하면 상한가격이 백육십 원 정도로 형성돼 발전사들의 수익이 그만큼 감소하지만 발전자회사의 경우 추후 한전과 정산조정계수로 수익을 보전받으므로 실제 적용은 민간발전사나 개인 단위 재생에너지 사업자로 국한됩니다. 발전사 한 임원은 에스엠피 상한제에 대해 차라리 초과 수익에 대한 세라면 수용성이 훨씬 높았을 것이라며 제도 당위성부터 형평성까지 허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재생에너지 기업 한 임원은 고통분담이라는 명분으로 문제의 원천인 전력요금 인상은 시늉만 하고 시장의 플레이어들을 괴롭혀 한전의 부담을 줄이겠다는 것은 하책이라며 태양광 발전사들 역시 정책 변화로 큰 혼란과 형평성 논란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양광 주간 이슈 십일월 둘째 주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모두 힘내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